여러분들이 지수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되면 나오는 대표적인 연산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바로바로 곱셈 공식입니다. N 변형 공식입니다. 변형 공식 기억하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더하기 B 기억나니 이런 거? 기억하셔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 고등학교 이 학년이 일 학년 거를 까먹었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돼. 진짜요. 자, 문제가 일단 가장 먼저 나오는 유형이 요거예요, 지금. B의 이분의 일 제곱. 요거 나오거든요. 이거 딱 보고 어? 이거 땡땡 공식 나오면 굉장히 좋죠. 이거 보고 곱셈 공식이 딱 떠오르면 너무 좋아요. 그럼 요거는 그냥 넘어가면 패스하면 돼. 너무 쉬우니까. 암산도 가능해. 여러분 중학교 때 이런 문제 있었습니다. A 빼기 B의 A 더하기 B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에 A 팔제곱 더하기 B의 팔제곱에 계산하게 되면 A의 네모제곱 빼기 B의 네모제곱이래. 네모에 들어갈 말은 얼마입니까? 이런 거 있었어. 기억나니 혹시? 안 풀고도 알죠. 암산도 되죠 이거. 그 문제야 지금. 그 문제야. 답을 알려주고 지우고 갈 거거든요. 답 얼마요? 십육은 맞는데 십육은 아니야. 자, 합차죠, 합차. 합차 문제입니다. 안 그렇게 보이지만 합차 문제예요. 앞에 거랑 뒤에 거가 동일하죠. 연결부호만 다르고, 그지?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푸냐면요. A의 사분의 일, B의 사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야.
음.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 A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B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면서 얘를 다시 만나. 어떻게 생각해? 괜찮니? 그럼 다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이, 제곱이 되고 B의 이분의 일 제곱의 제곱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랑 얘랑 계산되고 얘랑 얘랑 계산되니까 결과적으로 답이 얼마다? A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나올 거라는 얘기야. 아, 지수가 분명히 유리수라서 뭐지 싶었는데 답은 너무 심플해. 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구나. 그래서 가장 먼저 여러분이 알아둬야 되는 대표연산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곱셈 공식과 변형 공식인데 변형은 바로바로 이 번에 나옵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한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어. 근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알잖아. 수학은 경험치 싸움이야. 나는 많이 봤으니까 눈에 들어오는 거고. 자, 만약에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면요. A의 삼분의 일을 뭐 A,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B라고 만약에 치환을 했다라고 치면 A 빼기 B, A 이거 제곱이에요, 여러분. A의 삼분의 일에 대한 제곱이잖아, 지금. 그지? 그래서 A의 제곱이라고. 에이비, B제곱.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가 어떤 공식이냐면 요 공식이지. A 빼기 B, A제곱, 에이비 이 공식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현재. 전개하면 뭐 나오니 이거? A 세제곱, 오우, 요렇게 나오죠. 이거였어. 그래서 이걸 보는 순간 얘를 알았다면 으흥! 바로 A의 삼분의 일에 대한 세제곱 빼기 B의 삼분의 마이너스 일에 대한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지. 그러면 요렇게 약분되고 요렇게 약분되니까 답이 A 빼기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는 거야. 분수로 썼네요. 책은. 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첫 번째가 이겁니다. 쌤, 근데 변형은 아직 안 나왔는데요. 응, 다음 장에 나와. 이거일 때입니다. A의 이분의 일 빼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사일 때야. 자, 이건 내가 두 가지로 설명을 할 거야, 지금부터. <clears throat> 일단 일 번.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첫 번째 설명은 뭐냐면요. 그냥 책에도 아마 그렇게 설명이 돼 있을 텐데 그냥 설명할 거야. 곧이곧대로. 보세요. A의 이분의 일 제곱이랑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에 대해서 A의 일 제곱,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관계를 이해하면 전체에다가 제곱을 해줬기 때문에 이가 약분돼서 이렇게 나왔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아, A의 이분의 일 제곱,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에 전체 제곱을 했다. 이렇게 되면 변형 공식이 된 거죠. 이유가 뭐냐? 이거 전개하는 순간 A 마이너스 이 앞, 뒤, 어, 뭐니? 어, 그래. 어우, 갑자기 뇌정지 왔다. 그리고 뒤에 거 제곱. 이거 아니야? 그래서 얘랑 얘를 물어보는 거니까 뒤에다 누구만 추가해주면 돼? 얘만 이런 식으로 더해주면 되지.
이거 두 개는 사라지죠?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계산하니까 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얘만 남아. 남으면 안 되잖아. 이걸 계산해 여기는 없잖아. 지금 마이너스 이가. 그래서 플러스 이를 해줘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게 만들어주면 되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변형 공식이잖아. 그럼 답이 얼마다? 십육 더하기 이라서 십팔이라는 얘기야. 이게 변형 공식의 가장 이제 기본 형태인데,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내용입니다. 뭐냐면요, 루트 a 빼기 루트 a분의 일이 요걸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럼 문제를 어떻게 풀게 되냐면은 이렇게 풀게 돼. A 더하기 a분의 일의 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지. 그래서 얘를, 얘를 가지고 루트 a 빼기 루트 a분의 일에 대한 제곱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마찬가지로 역시 뒤에다가 이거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뭐야 갑자기 이렇게 풀어가지고 십팔 나와도 돼요. 그러니까 주어진 식을 이분의 일 제곱으로 해가지고 변형으로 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난 이분의 일이 싫어. 이분의 일 제곱이 뭐야? 나는 그 이거 인정 못해. 어디, 어디 한번 끝까지 그렇게 한번 해봐 한번. 씨. <laughs> 난 이분의 일 인정 못해. 나는 루트로 바꿀 거야. 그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얘기했던 거 마이너스의 제곱에 대해서 이렇게 분수꼴로 바꿔주는 거. 그쵸? 요런 방법도 있다는 거. 이 번 갈게요. 이 번은 a의 이분의 삼 빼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럼 이걸 딱 보는 순간 어 얘는 a의 이분의 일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대한 세제곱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얘는 세제곱식에 대한 변형이야. 얘는. 이게 바로 내가 아까 전에 말했던 거 뭐? 이거 얘들아 이거. A 세제곱 빼기니까 빼기로 갈게요. 내가 아까 말했던 그 변형 공식 A 빼기 B 아주 잘 살아있지 지금? 그죠? 응. 더하기 삼 에이비 요 공식, 이 공식, 이 공식. 진짜 미안한데 얘들아, 그 어, 지금에 와서 변형 공식이나 이런 곱셈 공식을 설명하기는 수업 시간에는 좀 무리가 있거든? 만약에 수업 때 듣고 어 진짜 이해가 안 간다, 뭔 소린가 싶, 어 이러면은 수업 시간 외에 오세요. 그럼 내가 다시 설명해 줄게. 친절하게. 진짜. 정색 하나도 안 하고. 정말 세상에 이렇게 서윗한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줄게. <laughs> 왜? 왜? 아, 이 사람이 드디어 죽을 때가 됐구나.
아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laughs> 어.
그럼 저거 써도 되는 거예요? 예.
이거? 나올걸?
여기다 써도 되는 거예요?
이거니까? 이거니까? 나올걸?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주어진 조건이 이거잖아. 이거에 맞춰서 쓸 때 이거를 사용 가능하냐는 거지 이제. 그러면 상관없지. 왜냐면 아 나는 나는 약간 청개구리 심보가 있어갖고 난 이거 안 해. 난 위에 걸로 할 거야. 그럼 이제 A가 얘가 되고 이제 B가 얘가 되겠지, 그지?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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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럼 이제 넣을 거란 말이야, 하나씩. 곱한 거는 뭐냐? 곱한 값은 여기 안 나왔잖아. 그럼 곱한 걸 또 찾아야 돼. 그런 일이 발생하겠지, 그지? 계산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요. 이거니까 이걸로 바꿔서 자, 천천히 갈게요. A의 이분의 일 빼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대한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니까 요 두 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괄호 열고 A 빼기 B니까 이거 뒤에 있는 거 요거 계산하겠습니다. 사입니다. 사. 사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여러분 요거는 어, 사라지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계산 영이니까 이거 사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육십사 더하기 십이 정답은 칠십육이다. 이렇게 구할 거란 얘기야. 이게 지수에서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풀어야 되는 연산입니다. 곱셈 공식이나 변형 공식을 이용한 문제풀이. 밑에 거 반드시 연습하시고요. 자, 대소비교입니다. 대소비교는 별거 없고요. 그냥 지수끼리 통분해가지고 비교하시면 돼요. 어... 지수 통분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밑이 얼마냐에 따라 같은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도 있는데 지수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내 제곱근 삼이라는 거는 삼에 대한 사분의 일 제곱이야. 그쵸? 얘는요, 이에 대한 삼분의 일 제곱이고요. 얘는 육에 대한 육분의 일 제곱이야. 자, 이거는 빨빨 넘어가도 상관없죠? 통분을 좀 합시다. 최소 공배수 십이로 통분하면요, 삼의 십이분의 세제곱이고요. 이의 십이분의 네제곱이고요. 육의 십이분의 이제곱이야. 그러면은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이 공통적으로 곱해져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누구만 비교하자는 얘기야? 이것만 비교하자는 얘기야. 이해됐니?
분모의 자격이 똑같으니까 지수를 통분해서 분자만 비교하자는 얘기야. 누가 일 등, 누가 제일 작니? 누가 소자야?
이해.
십육이고요. 이십칠이고요. 삼십육이죠. 그래서 얘가 소자고 얘는 중자고 얘는 대자죠. 그죠? 소중대죠. 아, 아이 뭐야? 오, 야 뭐야? 어, 야 정말, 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헛소리를 할 수가 있지? 야, 이 정도 레전드 아니야? 이게 소자고요. 이게 중이고요. 이게 제일 크죠. 와, 와, 씨.
영상에 넣어주세요.
아니 너무 좀 이게 편집하지 마.
뭐를
와, 정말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정말 그냥 와, <laughs> 와, 미안합니다.
대로 소중대.
자, 오, 정말 너무 너무 당황했어 지금. 자, 세 번째 갑니다. 그래서 대소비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여러분. 세 번째 가겠습니다. 뭐냐면요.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어떤 식에 대해서 어떤 식값, 식값이 주어진 경우. 자, 이때 어떻게 푸냐면요. 각 항에다가 A의 x제곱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시면 돼요. 뭔 소리냐? 자, 대표유형 칠 번 보시면요. A의 이엑스제곱이 이다 라고 나와 있어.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여러분, 아, 요거는 굉장히 간단한, 맞지? 간단합니다, 요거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을 분모 분자에 주겠습니다. 그냥 갖다가 그냥 갖다 때려박는 게 아니라 얼마냐면요. A의 마이너스 육 엑스 분의 일이죠. 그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죠? 문제에서 주어진 값이 이엑스제곱이기 때문에 아유, 씨, 어떻게 육을 쓰냐? 이엑스제곱을 쓴 다음에 요렇게 써도 상관없죠? 그래서 얼마나 얘기야? 이의 세제곱 팔이다. 이런 건데 그냥 너무 간단하니까 넘어갑시다. 이 번. 자, 이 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에이엑스제곱 빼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 잘 봐, 지금부터. 잘 봐. 이런 식으로 어떤 에이엑스제곱이 얼마다라고 식의 값이 이렇게 주어진 경우에는 이 형태대로 주어진 값들을 만들어주면 돼. 이엑스고 x니까 한 번 더 뭐 하자? 요렇게 곱해주자는 얘기야. 그래야 지수의 합으로 x 더하기 x, 이엑스 나올 거 아니야. 맞죠? 이해가 가십니까? 요거죠. 자, 정리합니다.
에이 이엑스 제곱이고요. 계산하게 되면은 지수는 영 되니까 에이 영 제곱 일입니다. 그쵸? 위에 거도요. 이엑스고요. 일입니다. 그럼 끝났지? 이잖아. 아, 이 빼기 일분의 이 더하기 일. 정답은 삼. 이렇게 구한다고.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삼 번. 삼 번은 식이 좀 뭔가 숫자 커진 것 같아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clears throat> a의 삼 엑스제곱 빼기 a의, 아, 잠깐, 나 계속 까먹냐. 마이너스 삼 엑스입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쨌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엑스제곱이니까 각 항에다 얼마 곱하겠다는 얘기야? a의 x제곱을 각각 싹 다 곱해주겠다는 얘기야. 정리합니다. a의 이엑스제곱 일이죠? 영제곱이니까. 어? x 더하기 삼 엑스니까 사 엑스입니다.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그지? 한 번만 더 정리합시다. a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이고요. 요거는 a의 이엑스제곱에 대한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지? 그리고 얘는 분수로 만들 겁니다. 오호, 이 들어올게요. 이 더하기 일, 사 더하기 이분의 일. 자, 여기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냥 풀 거야. 팁 하나만 주면요. 팁 하나만 드리면은 그냥 풀지 마시고요. 분모 이니까 각 항이 이 곱해. 그럼 얼마? 사 더하기 이, 육분의 팔 더하기 일이야. 그래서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쉽게 풀 수도 있습니다. 아, 쌤, 저는 그냥 계산할래요. 해, 그냥. 괜찮아. 그냥 해도 됩니다. 네 번째. 자, 밑이 서로 다른 식의 값이야. 어, 사실 요거는 뭐라고 이렇게 네이밍 붙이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수의 합차 뭐 이런 거. 그죠? 뭐냐면은 이런 문제예요. 여러분 보세요. 지수의 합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해봐봐. 지수의 합이라고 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지수 법칙을 생각했을 때 지수를 더하겠다는 얘기는 밑을 곱하겠다는 얘기야. 그치? 그 지수의 차라고 하는 거는 밑을 나누겠다는 얘기야. 그치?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곱셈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나눗셈을 얘기하겠다는 얘기야. 일 번 문제가 그거죠. 일 점 이사의 문제는 뭐냐면 요거야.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을 구해라. 이거거든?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잘 보세요. 양변에 a분의 일을 곱해줄 거야. 지수로. 양변에 a분의 일 제곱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사라지겠지. 그치? 그러면서 백분의 백의 a분의 일 제곱이 일 점 이사다라고 알 수 있단 말이지. 다음. 역시 양변에 b분의 일 제곱, b분의 일 제곱 요렇게 해주면 지워지면서 뭐가 돼? 야, 백 맞니? 근데 이거? 맞지? 어이씨. 백의 b분의 일 제곱이 <clears throat> 영 점 영일이사다. 그잖아. 그럼 이거 생각해봐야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 뭐냐 이거야. 차는 나눗셈이라니까? 뭐 하겠다는 얘기야? 백 a분의 일 제곱 나누기 백 이거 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이거는 백 이거 아니야? 이거 하겠다는 얘기야. 아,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얘가 분모로 내려가지. 만분의 백이십사분의 백분의 백이십사를 계산하시면 돼요. 이거분의 이거분의 이거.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이대로 그냥 분수 만들어서 하면 되는 문제지, 그치? 이 문제야. 어떻게 계산한다? 같은 번분수지만 같은 위치에 있는 거는 바로바로 지울 수 있죠. 마찬가지. 공 두 개, 공 두 개. 분모 분자하게 되면 백이었던 얘기야. 아, 이거 계산하니까 요렇단 얘기였는데 실제로 계산을 해봤더니 백이 나와버리네? 따라서 a분의 일 빼기 얼마? 일이었던 얘기지. 일이니까. 자, 이 번 빨리 갈게요. 이 번. <clears throat> 사의 x제곱이랑 삼의 y제곱이랑 십이의 z제곱이 다 똑같대요. 문제 x분의 일, y분의 일, 이게 z분의 일임을 증명하래. 보이래. 어떻게 보여주지? 답지 이렇게 쓱. 자, 어떻게 하냐면요. 같은 값이라고 하니까 이거를 비례상수 k로 놔. 그러면은 첫 번째 사의 x제곱이 k고요. 두 번째 삼의 y제곱이 k고요. 세 번째 십이의 z제곱도 k가 됩니다. 맞지? 그래서 앞에서 한 대로 봐봐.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이 어떻게 하면 나오겠니? 슉슉. 그치? y분의 일, y분의 일, 슉슉. z분의 일, z분의 일, 슉슉. 아, k의 x분의 일이 사, k의 y분의 일이 삼, k의 z분의 일이 십이라는 얘기였어. 그러면은 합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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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라는 얘기죠. 이해 가니? 그래서 이 문제는 k의 x분의 일 제곱 곱하기 k의 y분의 일 제곱이 k의 z분의 일 제곱을 만족하는 지수의 합이 이거다 라는 식으로 변해. 봤더니 진짜야. 얘가 사고 얘는 삼이고 얘는 십이거든. 그래서 성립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 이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요 네 가지 있잖아. 곱셈 공식이나 변형 나오는 거, 대소관계라든지, 통, 저기 뭐야 이거, 이거 식, 어떤 식의 값이 주어졌을 때 푸는 거, 그리고 마지막 지수의 합차로 나와서 이렇게 푸는 문제까지. 이 중에서 버릴 문제가 하나도 없거든? 그런데 여러분 네 번째는 좀 집중하셔야 돼요, 이거. 왜냐면은 나중에 지수 배우고 로그까지 간다 그랬지. 로그에 가도 똑같이 나와 문제가. 그런데 지수의 방법으로 푸는 게 좋아. 물론 내가 로그의 방법도 알려줄 거야. 근데 그건 좀 약간 복잡해. 이게 훨씬 쉬워. 헛배 쉬워 이게 진짜야. 라고는 하지만 어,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근데 나는 이걸 더 추천한다. 따라서 로그의 가수도 써먹을 거기 때문에 잘 알아두자. 됐습니까? 오늘 수업 끝!